나 안 해! 안 해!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내가 먼저죠.
네, 성공이십니다.
여기 하고 효과.
오케이 오케이.
이거.
효과 한 번만 읽어볼게요.
응, 밴데드.
네.
다 소재랑 다채로로
처리 후 킥 타이밍에 고민 좀 할게요.
네.
패 덱에 의식 소재될 몬스터를 덤핑하고 그 다음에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지?
패 묘지에서 의식 몬스터
이제 덱에서 카드를 패로 가져올 수 있어요.
스카밴데드 얘가 그냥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밴데드 리본 서치.
효과 한 번만 읽어볼게요.
네.
나중 가가지고 공개정보 뭐
소환 유발 선언하시나요?
BGM에다가 홍보에다가 그냥 나오죠.
정답이다. 연금술사.
빨리 나오세요.
1번 얘는 그 의식 하나를
얘는 필드에 세트하는 거라
네.
묘지로 보내주면은
가능한데 선언하시는 건가요?
네.
고민 좀 할게요.
그 덱에서 의식 마법을 가져오고
네.
포형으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 있으실까요?
아니요.
레버너스 밴데드 서치 밴데드 베스터 덤핑
그러면 이거 못하고 <laughs>
네.
레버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하고
네.
에서 먹거나
이렇게.
오, 효과 한번만 읽어볼게요.
묘지에서 언데드족을 제외
네.
네.
엔드요.
엔드요?
네.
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레이어랑 같이 합계 10이라서
네.
드로스 메인까지 있으실까요?
악마로 던지거나 찍고
이거요.
잠시 계시요.
네.
고민 좀 할게요.
네. 아, 어디 갔나?
네.
어디 갔어, 상대가.
맞을게요. 효과 발동. 천년 아니면은 밀레니엄 카드, 마법 함정 카드 한 장 서치해볼 수 있어요.
오!
전 이제
이거요.
네, 우리가 맞도록 하겠습니다.
될까?
그래서 추주국 발동이 있으실까요?
아니요?
덱에서 디아벨스타라는 애 이름이 적힌 카드 한 장을 세트할 수 있어요.
리틀 나이트 아님 의식 몬스터 서치하고 덱에서 밴데드
마음대로. 흑마녀 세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져오는 거야.
엔드 선언에 있으실까요?
헤라운드
아니요.
없으시면은 제외하고 효과 발동.
얘는 패에서
네.
특수 소환하는 효과예요.
밴드 하나 버리고 특수된 특수된 얘는 필드에서 벗어나면 제외.
오, 네. 그럼 다 가져가요?
네, 디아벨스타 효과 발동.
아예 그 나오는 건 그 조건이고 프리 체인 아니고.
특수 소환됐을 때 덱에서 그 죄무 마법 함정 카드 한 장 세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소재로 필드에 얘를 소재로 먹은 밴데드 의식 몹은
오.
세트예요.
한 턴에만 프리 체인으로 하는 효과.
이거.
그 효과 발동 패에서 슬레이어 버리고
패에 넣는 효과, 네, 얘는 세트라서 안 맞아요.
네. <laughs>
실비아 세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기준으로 세트할게요.
네.
다시 엔드까지 진행할게요.
네.
드로우 받으시고
이거 할게요.
얘한테 자체가 그러니까 부여임.
고민 좀 할게요.
네.
그래서
A few moments later.
아 맞아, 아까 안 봤던 카드 이거 하나 알려줘. 이게 뭐냐면은 제 필드에
무효라는 효과.
그러면은 무효돼요?
네.
내 필드.
네. 내 차례인가?
네.
아 상대가 무슨 덱?
오! 이거 발동할게요. 두 번째 동그라미.
이거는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가져올게요. 이게 가져오고, 이게 있으니까 나오고, 얘를 다시 안 돌릴 효과 안 쓸래요.
효과 안 쓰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고 공격력을 1000 내린다.
그리고 이제 쟁따라 개인전?
1500 됐습니다.
네.
저녁 먹을 듯? 3?
얘랑 얘랑 이렇게 해서 올리포 나오고 이거 효과 쓸게요.
배틀 아니죠? 그 야노마
3 해서 이렇게 나오고 나왔으니까 다시 나오고.
원래 6장 가져갈게.
얘 아까 효과가 못했나?
하얀 마함.
네, 나왔을 때 안 쓰셨어요.
그럼 쓸게요.
하얀 마함.
<laughs> 쓸게요. 효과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하고 그러면은 오 장난 아닌데 그러면? 그러면 봐봐. <laughs> 양쪽 빛속성 몬스터 수 곱하기 500 1, 2, 3 1500으로 2100 2100으로 배틀이요.
네, 2100이에요. 배틀이요.
네.
600 데미지 받을게요.
네.
잠시만요. 600 데미지 받았습니다.
가져오는 양이 많아.
네. 그리고 얘도 1500이잖아. 그럼 2700이죠?
네.
그러면 2700.
데미지 안 받아요.
왜요?
직공을 못 하세요.
재앙이 덱 특성 싱크로 소환이
뭐, 왜요? 뭔 소리야? 야매 만나려고 뭐.
네, 사실 한번 읽어보면 되긴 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걔는 같잖아요. 얘는 새로운 애잖아.
아, 그 몬스터구나. 아, 네네.
그래.
그러면 거기 체인에서, 공격 선언의 체인에서 키리에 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2턴 동안 빛속성 악마족 몬스터는 전투로 파괴 안 되고요.
네.
그리고 2턴 동안 제가 받는 데미지는 절반이 돼요.
오.
2700이라고 하셨죠?
네.
2700이면은 1350 데미지 받을게요.
그러고 500.
250 데미지 받을게요.
네. 얘는 몇이야? <laughs> 얘는 그냥 1500이다.
1500이에요? 공격력 빵이에요?
네.
1500이면은 750 데미지 받을게요.
750. 하고 엔드요.
해 그런 아자리제
셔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이야기
아까 세트하고 엔드요.
아, 세트하고 있네.
그 패에서 하얀 숲이나 아자미나 특수.
올리는 효과. 올리면서 서치하는 효과예요.
오!
맛있게 졌어요.
정확하게
졌어요?
아니야, 아니 우리한테 졌어?
메인전 졌어, 메인전!
쉽다 쉬워.
제보 설치할 거 가져올 거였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사이드를 그냥 해야겠다.
질 것 같은데.
내가요?
제가요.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약해졌어?
나올까?
덱이 약하니까 약하죠.
무시하려고.
덱 탓하지 마요.
성공할게요.
네.
혹시 세트하는 효과 있으실까요?
아니요.
돌리고 자기 패로 했어.
원시 올리는 효과 2000 라이프 지불해야 돼요.
거기 한번 와라.
전 라운드에서도 2000 life 지불 안 했어요. 그래도 1000 있으실까요?
아, 룰사기도 쳤어?
룰사기까지 치고 막. 그럼에도 졌어. 그럼에도.
아, 지금 얘기해줬잖아.
알았어, 알았어.
이후로 그는 공내기로 불리게 되었다.
열리는 효과. 올리고 나서 메인 종류 배틀 파괴할게요.
네.
200 데미지. 때릴게요. 2800.
네.
100 남으셨어요.
한 장 부족한 거 같은데.
뭐야, 졌잖아.
네.
졌어, 졌어, 졌어.
Defeat!
와, 어떻게 공연택한테.
아니야, 한 판 남았어.
멀리 보내요.
Final round.
이거 쓸게요.
때려요.
네.
고민 좀 잠깐만 할게요.
네.
자, 저 고민 좀 잠깐만 할게요.
네, 고민 빨리 하세요.
엔드 하시나요?
네.
끝났어요.
Defeat!
누가 이겼는데?
제가 400 life 많아서 이겼어요.
뭐야! 그래?
액턴이에요, 지금 액턴. 액턴이에요.
와, 공연택 액턴승 이미장대.
아.
와, 간신히 이겼다.
Round one.
메인까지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네. 근데,
네. 네.
네, 하세요.
네. 루닉의 날끝 발동해볼게요.
그게 뭐예요?
덱에서 루닉 마법 카드 한 장을 패로 가져와요. 3장 세트해볼게요.
네.
생명 단축의 패 발동해볼게요.
네.
네, 3장 뽑을게요.
네. 근데 나 이거 일본어라서 몰라요.
지금 못 써요.
네. 이제 마법 카드 쓸 수 있죠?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몰라. 이거.
제가 몬스터 카드 효과를 사용해야지만 쓸 수 있어요.
여기에 있으세요?
특수소환인가요?
일반 소환이요.
일반 소환은 공격 표시로만 가능하고요.
네. 상대 묘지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덱으로 되돌린다. 대상은 이거?
네, 3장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효과 이렇게 나오고 다시 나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나오고
얼어붙은 저주의 루닉 사용해서 무효로 하고 덱 위에서 3장 제외할게요. 3장 제외해주시면 돼요.
마법은 이렇게 해놓고 일단 이렇게 하고 배틀 할게요. 900 올린다 하나 500.
네, 받을게요.
네, 엔드예요.
네, 생명 단축의 패 사용해볼게요.
거기에 체인 2.
패에서 콩마법 얼어붙은 저주의 루닉을 사용해서
특수한 못해요?
되돌리고 발동할 수 있다 해서 애초에 발동할 때 되돌아가 있어서 대상이 안 돼요.
네. 오, 근데 여기 왔을 때 얘가 상대 묘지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덱으로 되돌린다. 이거를 되돌릴게요.
졸음의 루닉 특수소환하는 효과 발동해볼게요. 또 루닉의 갈기 슬레이프니를
이거 덱 지불하고 특수 싱크로 이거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효과. 이거랑 가져왔어요.
네. 후에 있으실까요?
아니요?
슬레이프닐 효과 사용해볼게요. 이 효과로 상대방이 덱에서 패로 가져왔을 때 토큰을 소환해요. 토큰 소환하고요. 그 다음에 싱크 하고 종료해볼게요. 혹시 draw phase에 없으시면 한 번 더 효과 발동해볼게요.
네, 뭔데요?
토큰 소환하는 효과예요.
네.
없으시면은 제가 효과 draw phase에 폭군의 폭언 사용해볼게요.
네. 뭐예요?
필드에 몬스터 카드 2장 릴리즈하고요. 이 카드가 암표 표시돼 있는 한 패필드에서 몬스터 효과가 발동이 안 돼요.
그럼 엔드요.
빛나는 화염의 루닉 효과 발동해볼게요.
네.
특수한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고요.
네.
그 카드를 파괴하고 덱 상대방 덱 위에서 2장 제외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 효과 써도 돼요?
아, 효과 없어요.
아, 뭐야. 그러면 나 아무것도 못 하잖아.
네.
그러면 네, 졌어, 그럼.
Defeat. No. Round two.
여기 하고 이렇게 이렇게 효과 미니온 나오고 나올게요.
네.
하고 이렇게 이렇게 나올게요. 효과 이렇게 나와서 효과 가져오고 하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요?
이거 뭐예요?
캡시로 스네치 나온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아닌데요?
캡시 소재로 스네치 나와서 된 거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었나?
이렇게 돼 있고 얘가 없었어.
아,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 얘 효과로 이렇게
네. 네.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리고 나오고 효과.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배틀, 배틀.
네. 모푸님이 성공이에요.
아, 저 성공이에요?
네.
<laughs> 이렇게 하고, 얘 효과 쓸게요.
네. 네.
이렇게.
네.
엔드요.
드로우 받을게요.
네.
스탠바이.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네.
다시.
네, 네.
들어오고 다시, 다시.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하고 엔드요.
네. 그럼 드로우 받을게요.
네.
스탠바이 phase까지
아니.
안녕히 계세요.
아니요? 봤어요?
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Main phase에 루닉의 날끝 발동해서요.
네.
덱에서 패로 가져오는 효과예요.
이거.
네. 욕망과 탐욕의 항아리 코스트 10장 먼저 제외해볼게요.
네.
2장 제외하고 2장 뽑는 효과, two draw 하는 효과 있으신가요?
네. 이거요.
네, 그럼 그거 묘지로 릴리즈 해주시고 발동하시면 돼요.
하게.
무효 battle phase 들어갈게요.
네.
Battle phase 종료 시 기랑승부 발동해 있으신가요?
<laughs> 잠깐. 아, 잠깐.
한 개만 남기면 돼요.
요거까지?
네, 필마도.
안 돼.
네?
잠깐만. 네.
네. 인스펙트 보더 일반 소환하고요.
네.
장 세트하고 생명 단축의 패 사용해서 3draw 받을게요.
네.
3장 받을게요.
네.
세트, 세트 하고 종료
네. 이거 쓸게요. 이렇게 해서 1000 내리기. 일반 소환 특수 소환했을 경우 1000 내린다. 하고 이렇게 하고.
하고, 아, 그 전에
왜요?
센서 만별 발동해서요.
네.
이제 오픈하면 더 이상 야수 쪽은 특수소환할 수 없어요.
그러면은 배틀.
Battle phase 들어갔을 때 빛나는 화염의 루닉 사용해서요.
네.
파괴해볼게요. 하고 덱 위에서 2장 제외할게요. 그럼 저 증식의 일반 소환해볼게요. 혼의 폭언 사용해서 2장 릴리즈하고 이제 패필드에서 몬스터 효과도 발동.
네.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김태건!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아, 이거 덱 진짜 나쁘다. 덱 진짜 나쁘다, 저거. 아, 진짜 나쁘다, 저거.
ルールとマナーを守って楽しく。
거짓말 탐지기 빨리 해. 뻥치고 모프를 죽였다.
아니요, 나 진짜 몰랐어. 아니요.
아니요? 왜 이렇게 많니? <laughs> 이거 쓰레기였네!
이 쓰레기.
이거 쓰레기였어!
공래기, 공래기. <laughs> 쓰레기.
<laughs> 아이고, 이 공내기.
너 이제부터 공래기야.